경기도 김포시 걸포동 한강메트로자이 이 단지 이천사백오십육 세대 이십 년식 삼십일 평. 방 내부 구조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. 지티엑스 디 교통망 발표. 인천 이 호선 고양 연장선 교통망 발표. 이십이 년 구월 매매 구억 육천만 원, 전세 삼억 삼천칠백만 원. 이십오 년 구월 매매 오억 팔천만 원, 전세 삼억 칠천팔백오십만 원. 학교 공원역 병원. 경기도 김포시 운양동 풍경마을 래미안 한강 이 차 천칠백십일 세대 십사 년식 삼십사 평. 방 내부 구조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. 이십일 년 십일월 매매 육억 칠천오백만 원, 전세 사억. 이십오 년 구월 매매 오억 천칠백만 원, 전세 사억 백육십칠만 원. 학교 공원 상권역. 경기도 김포시 수정마을 쌍용예가 천사백칠십사 세대 십일 년식 삼십삼 평. 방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. 이십일 년 십일월 매매 육억 백오십만 원, 전세 삼억 삼천삼백육십오만 원. 이십오 년 구월 매매 사억 천육백삼십삼만 원, 전세 이억 구천육백육십칠만 원. 학교 공원 상권역. 경기도 김포시 장기동 한강센트럴자이 일 단지 삼천사백팔십일 세대 십칠 년식 삼십사 평. 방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. 이십일 년 십일월 매매 칠억 사백사십만 원, 전세 사억 이천팔백이십삼만 원. 이십오 년 구월 매매 사억 구천이십오만 원, 전세 삼억 이천백삼십구만 원. 학교 공원역 상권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